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이 되겠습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승부식입니다. 일본 야구 조합이었었고요. 10.1배 4폴드 올킬 조합에 성공을 하면서 10.1배 당 적중에 성공. 그 다음에 멤버십 A 등급에 해당하는 야구 토토 스페셜 더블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더블 적중 나오면서 362.2배, 362.2배에 해당하는 자, 고액 배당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셜 토토에서 더블 치고는 이 정도 100배, 200배 이렇게 넘어가는 수준이면은 그래도 배당이 잘 떨어졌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배당이면은 트리플은 훨씬 더 높은 배당이고요. 롯데와 LG의 경기에서 롯데가 선전을 해주는 것이 그것이 좀 주요했다. 배당을 키우는데 주요했다라고 볼 수가 있었고, 다음 여기는 중저배당 후순위 적중 3개 경기 묶음이었고 5개 경기 올킬에 도전해서 4개 경기 조합 적중, 그리고 중저배당형 따로 묶음 속에서는 3폴드 후순위 적중이 있었고요. 프로토 승부식 멤버십 프로 등급 12.1배, 12.1배 올킬, 5폴드 올킬 적중, 다음 4폴드 올킬 10.8배 적중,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11.7배 적중, 후순위 적중에 여기도 부주력 적중에, 자, 여기는 축구 16.5배, 프로토 기록식 16.5배 적중. 그다음에 여기도 야구 스페셜에서 더블 적중이 또 전에 또 있었죠. 그때도 271.6배, 271.6배가 있어 8월 24일에 있었고, 그리고 362.2배가 요번에 또 있었고, 네, 뭐 이렇게 스페셜 더블 가지고 고액 배당을 적중했던 내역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승무패, 축구 승무패에서 52회차에서는 3등에 들어갔던 것이 있었고, 네, 이렇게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